네, 안녕하세요. 자, 이거는 엄나무 순입니다. 엄나무. 응. 엄나무 순을 물을 팔팔 끓이다가 뚜껑 안 닫고 소금 좀 약간 넣어가지고 뚜껑을 다, 안 닫고 이렇게 데쳐낸 겁니다. 예, 그 정상을 지금 담지 못했네요. 예, 우리 일반 시금치, 시금치 나물 데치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찬물에, 찬물에다가 이렇게 좀 담가 놓습니다. 예. 이렇게 한 삼십 분 담가 놨다가 어, 건져서 꾹 짜가 나물도 무쳐 먹고, 안 그러면 초장에다가 찍어 먹고, 안 그러면은 그 이 꾹 짜지 않고 꾹 짜지 않고 물기를 좀 머금어 가지고 그 지퍼팩에다가 이어 가지고 냉동실에 납작하게 이어 놓으면은 내가 먹고 싶을 때 꺼내가 먹고, 또 그걸 꺼내 가지고 또 장아찌처럼 양념을 해 가지고 어, 한 두 달까지 맛이 좋아요. 두 서너 달까지는 맛이 좋거든요. 예. 그렇게 해가 먹기도 하고, 꺼내 냉동실에 식혀놨다가 나물도 무쳐 먹기도 하고 초장에 찍어 먹기도 하고. 예. 한 일주일 정도, 한 보름 정도는 신문에 싸가지고 비닐에 딱 넣어가지고 야채통에 이어 놓으면은 한 일주일 보름 정도는 또 이렇게 싱싱하게 먹을 수 있답니다. 예. 자, 이맘때는 또 제철 음식을 먹어봐야 되겠죠. 예. 제철 음식 먹고 건강하세요. 예, 주부일상 텃밭이었습니다. 자, 이거는 엄나무, 엄나무 순입니다. 엄나무 순을 이렇게 데쳐 가지고 꾹 짜가지고 이걸 이렇게 잔잔하게 썰어 갖고 어, 주먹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. 야외에 나갈 때라든지 바깥 근무하시는 분들은 밭에 가고 이럴 때는 주먹밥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엄나무 주먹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걸 이제 요 주먹밥에 여기 멸치 주먹밥, 멸치 엄나무 주먹밥, 예, 잔잔한 멸치가 좋아요. 예, 이렇게 자, 주먹밥을, 자, 이걸 무쳐 가지고 이으면 더 좋겠지요. 지금 저는 조금 밥 그거 그거 무치지 않고 이었네요. 자, 엄나무 순을 무쳐 가지고 주먹밥 하는데 이렇게 비벼서 깨소금 좀 넣고 참기름 좀 넣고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. 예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김, 김 반장에다가 똘똘똘 말으면 김밥 싸는 거 쉽게 쌀 수 있습니다. 이게 어렵게 하려 하면은 또 안 해지거든요. 이렇게 쉽게 쉽게 하는 방법을 음, 터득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요새 편의점 가면은 또 편의점 가면은 주먹밥도 많이 나오고 김밥도 많이 요즘은 나오지 않습니까? 음. 자, 맛간장 약간만 간을 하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딱 가지고 다니, 가지, 가지고 나가면은 뭐 정신 걱정 안 해도 되겠죠. 음. 뭐 일하다 보면은 세 시간만 일하면은 배가 고픕니다. 음. 일하다가 이것저것 반찬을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김밥이나 주먹밥을 딱 해가 가면은 뭐 서서도 그냥 물하고 먹고, 예, 저 앉아서 먹어도 되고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또 아침에 한번 해봅니다. 예, 간은 됐습니다. 참기름 깨소금 들어갔습니다. 멸치 볶은 거, 잔잔한 멸치 볶은 거 넣고, 엄나무순, 저 계절마다 또 엮는 거는 계절마다 그때그때, 응? 새로운 거 넣으면은 더 산뜻한 맛이 있겠지요. 예. 자, 이래서 요즘은 김도 요렇게 김, 김도 요렇게 굽어 가지고 이렇게 포장 탁 떼 가지고 김밥 할 수 있도록 김도 굽어 가지고 두 번 구운 김 이런 거 잘 나오고 있더라고. 잘 나오더라고요. 예, 이런 김에다가 자, 이렇게 반을 딱 쪼개면은 김밥, 그 주먹밥처럼 김, 김밥 반 딱 되거든요. 썰을 필요도 없고 이렇게 해가지고 반장을 딱 해가지고 말으면은 이렇게 한 다섯 개, 여섯 개만 딱 넣으면은, 예, 간식거리도 될 수 있고, 예, 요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예. 음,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는 또 시간 있을 때 하면 되고, 아침에는 또 일찍 출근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또 점심을 식당에 먹을 수 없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? 예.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싸가지고 가져가면은 또 간단하게 한 끼를 먹을 수 있답니다. 네. 자, 김밥을 많은 거는 제가 영상에 담지 못했습니다. 예, 이게 김밥을 이렇게 김밥 발이 없어도 김을 반 잘라 가지고 이렇게 돌돌돌 말면은 김밥 발을 사용 안 해도 됩니다. 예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식탁에 얹어 놓으면은 아침에 굶고 가시는 가족들이라든지 그 서서 그냥 뭐 한 서너 개만 입에 엮고 가도 요기가 되지 않습니까? 그 남으면은 또 이제 밖에 이제 또 나갈 때 간식거리 가지고 나간다든지 뭐 이렇게 하면 되겠지요. 예. 음. 이 간단하게 요즘은 뭐 이렇게 뭐 옛날에는 김밥을 뭐 햄 엮고 소세지 엮고 뭐 한 일곱 여덟 가지에서 우리 엮고 다 말았지 않습니까? 근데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그릇에다가 요걸 그릇에다가 쫑쫑쫑 썰어 가지고 고추장, 간장, 맛간장 딱 만들어 놓으면은 맛간장 넣고 이래 놓으면은 이렇게 말기도 술고, 응, 응. 이거 뭐 한, 한 십오 분, 이십 분 또 안 걸립니다, 다. 응. 이렇게 해 놓으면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한 서너 개만 아침 많이 안 먹지 않습니까? 얹어 놓으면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출근 준비하면서도 또 먹을 수 있고, 또 이래 가지고 포장하면은 또 가져 나갈 수도 있고, 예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또 김밥 말이를 한번 해봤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